특히 개띠하고 뱀띠하고는 서로가 죽여야 돼. 뱀띠랑 잘 맞는 띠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해 삼재가 같이 들어온 띠들 있잖아. 삼재가 같이 들어온 띠는 합의띠라 그러거든. 합의띠라는 평균적으로 그래요. 뱀닭소야. 뱀닭소는 합의띠라 그래. 근데 뱀띠도 이제 사람마다 성향이 틀리고 남녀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 삼합이 잘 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. 그러니까 뱀닭소가 잘 맞는다 라고 말을 많이 해요. 전반적으로. 대신에 뱀띠가 내 성향에서 지구는 못 사는 성향이 또 있기 때문에 거의 충이 많어. 그러니까는 약간 말재간이 좋아서 말재간이 좋은 사람들, 원숭이띠라든가 그런 사람들하고는 또 잘 맞을 수가 있어. 상호 보완이 되기 때문에. 또 뱀띠가 쥐띠하고도 안 맞고 잘 맞고가 극과 극이 달릴 수가 있어. 전문 직업을 갖고 있고 서로 머리를 싸매는 일에서는 라이벌이 될 수가 있고, 연인 관계에서는 한쪽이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는 성향 따라 갈 것 같아. 안 맞는 거는 개띠 돼지띠는 안 맞아요. 개띠 돼지, 개띠 돼지띠 말띠가 잘 안 맞는다고 보이는데, 일단은 돼지하고 뱀하고 원진 왼수관계, 상충이 꼈다. 개띠하고 원수관계다. 그러니까 원진 상충이 꼈기 때문에 안 맞는다고 보면 같은 자리 못 있는다. 특히 개띠하고 뱀띠하고는 서로가 죽여야 돼. 그러니까 안 맞다고 보면 되지. 또 돼지띠하고 뱀띠하고는 상극이다. 같은 자리에 못 있는다. 서로 이제 자잘한 싸움이 많다. 네 자리 뺏고 내 자리 뺏고 그런 게 있거든. 또 반대로 볼 수도 있어. 안 맞는 게 백 퍼센트 안 맞는 거 말하면 안 된다. 왜? 뱀띠하고 돼지띠하고 상호 보완이 된다는 거는 의기투합할 때 되게 잘한다. 안 맞을 때는 서로 쌩까요고 서로 말다툼이다. 그러니까 극과 극이지. 좋은 부분과 나쁜 부분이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다 좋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상충이다. 좋은 거와 나쁜 거가 같이 껴있기 때문에. 특히 이제 개띠하고는 안 맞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.